할렐루야. 추석 연휴 가운데 맞이한 주일입니다. 오늘도 주의 전을 찾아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풍성히 받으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복되고 귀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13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1장 13절로 15절 말씀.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순종에 대한 약속과 축복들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순종하는 조건으로 수많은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첫째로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자에게 기도 응답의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기도를 다 응답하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떤 간구이든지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이름으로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으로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간구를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환난 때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 말씀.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안정과 평안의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노라면 많은 환난과 위험, 그런 것들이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안정과 평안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순종을 드리면 하나님은 우리를 환난 가운데서 건지시고 모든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적들로부터 보호하시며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잠언 1장 33절 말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세 번째로 진리에 순종하는 자에게 경건하게 성장하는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 말씀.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아멘. 네 번째로, 그러면 우리가 순종을 누구에게 드려야 할까요? 순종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첫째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 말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하나님께 순종을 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 즉 세상 사람들이 받은 질병 하나도 우리에게는 내려지지 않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야 합니다. 순종하면 복을 받겠지만 그러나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28장 15절 말씀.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영적 지도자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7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아멘. 역대하 20장 20절 말씀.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전하여 주고 지도하고 인도하는 주의 종들에게 순종과 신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형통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지도자의 말을 불순종하고 자기 멋대로 가는 사람들, 여행 중에 길을 알지 못하는 그런 초행길인데도 길도 알지 못하면서 가이드의 말을 따르지 않고 자기 멋대로 가는 사람은 길을 잃고 방황하며 헤맬 뿐인 것입니다. 인생길을 가면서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그 길을 인도받는 목자에게 그 순종을 드리며 따르는 자들은 안전하게 그 길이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네 번째로 국가 지도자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로마서 13장 1절 말씀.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나라의 정권을 잡은 사람들, 꼭 그리스도인이 아닐지라도 그들에게 복종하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권세를 저들에게 주셨기 때문에, 저들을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저들에게 순종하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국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국가 지도자들을 따라서 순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부모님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들께 대하여 순종을 드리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약속하셨어. 땅에서 잘 되고 형통하는 복을 주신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에베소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여섯 번째로 상전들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옛날엔 종의 제도가 있었지만 지금은 민주화되어서 종이 따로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람을 쓰는 그런 사장이 있고 기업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업주 아래에서 일을 맡아서 일해주는 대신 그 보수를 받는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노사관계가 생겨지는 것이죠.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도 마땅히 노동을 하는 사람들은 노동의 대가를 지불받고 또 사람들의 노동을 쓰는 사람은 그 노동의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노동을 할 때 만약 그 주인에게로부터 어떤 일을 하라고 지시를 받았을 때에 그 지시에 따라서 순종하고 그 직장인과 그 직업에 대하여 충실하게 헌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6장 5절로 7절 말씀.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일곱 번째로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장성함으로써 서로 사랑하여 가정을 이루고 부부로 살도록 섭리하셨는데 그 가정의 머리는 남편이 되고 아내들은 그 남편에게 복종해야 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아멘. 물론 아내들에게만 이렇게 복종을 요구한 것은 아닙니다. 남편들에게도 의무가 주어지는데 아내들에게 이런 복종을 받기 위해서는 아내를 죽도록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기 몸을 희생하신 것처럼 남편들은 아내를 위하여 자기 몸을 희생할 만큼 죽도록 사랑해야 아내들로부터 복종을 받을 자격이 주어진다는 것을 에베소서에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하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와 또한 우리가 순종하여야 할 대상들에게, 주의 종들에게, 주의 말씀에, 또한 부모님들에게, 쌍전들에게, 또 남편에게 복종을 드림으로 우리의 삶이 풍요롭고 행복하고 또 안정되고 기쁨이 넘치는 행복한 신앙생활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순종하며 살아야 할 대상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주님의 종인 영적 지도자에게 순종하게 하시고 국가의 지도자에게와 부모님에게 순종하게 하시고 아내들이 남편에게 그리고 상전들에게 순종하여 살아서 축복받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합니다. 민속 고유의 명절인 추석 명절 연휴 중에 맞이한 주일입니다. 일가 친척들을 만나고 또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하나님, 그 뿌린 씨앗들이 열매로 맺어지게 도와주시고 아직 복음화되지 못한 가족들 다 그 마음을 감동시키고 회개시켜서 꼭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은 온 가족이 손에 손잡고 주님의 전을 찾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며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고향 방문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무사히 돌아올 수 있는 안전한 길을 지켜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이 병상에 있어 투병 중에 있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에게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그 눈물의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사 속히 치유하여 강건하게 하시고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곁으로 돌아오셔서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큰 기쁨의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격리되어 이 추석 명절 중에도 외롭게 보내고 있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 위에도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 속한 치유와 강건함이 있게 하시고 후유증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